모든 구이를 연탄으로 파는 연탄포차에 다녀왔습니다.
게 난지 모르겠다. 소라가.
해산물이다 메뉴가 해산물이랑. 그래요?
쭈꾸미 얼마 전에 먹었잖아.
먹었으니까.
장어 먹자. 장어. 이모님 추천하는 거 먹어야지. 한 잔 주쇼. 예, 볼 봐봐, 볼.
생선은 셀프인가 오빠?
안 돼.
크다. 그치? 좀만
어? 짠. 아, 먹어볼게, 일단. 오. 생강도 맛있어. 맛있다.
괜찮아?
어, 맛있어. 부산에서 먹는 맛이야.
진짜야?
불이 세졌어, 보니까 확실히.
어, 점점 아, 이게 올라오는 중이야.
자네들만 있다, 이제. 불이 막 올라온다, 이제.
딱 이게 그냥
화야 맛있어.
불이 파이어가 막 올라와. 아까 이렇게 연탄이 안 셌거든?
나는 이게 오빠의 마늘 가져갈게.
어, 깜짝이야. 깜짝 놀랐어.
오빠랑 가져갈게.
나는 탔다.
헐, 먹지마, 너무
여기 살만 먹어야지. 너무 뜨겁겠다. 좀 이따 먹어야겠다. 국물을 내가 살린 건데 이거.
하나씩 먹자. 더 구울게, 여기다.
어?
하나씩 먹자고, 나 여기서 구울게.
먹자 먹자.
지금 직화에 한번 더 구우려고.
짬바가 있지. 오, 치즈 들어있어, 치즈.
우와. 괜찮은데?
와. 야, 니 먹고 싶다니 잘 됐다.
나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.
와.
갈라게 됐는데.
네. 빼셔도 될 것 같아요, 이제. 키조개랑 한잔해. 짠. 키조개 관자 먹어야지, 관자. 관자 맛있다.
난 지금 못 먹어.
쫄깃쫄깃하다. 아, 줄게. 제일 맛있는 걸로 줄게.
아, 심지어 잘 안 나오지도 않아. 뭐야,
이거 줄게, 내가. 흘리는 게 더 많네.
아, 뭐야, 이게? 뭐야, 왜 이래?
안 할게요.
어디서 이상한 건 배워가지고. 맛있어요?
맛있어. 예, 양파 때문에 달달해. 이게 난지 모르겠다.
동인천삼치골.
엄청 오랜만이야. 엄청 오랜만이다.
진짜 이 동네 되게 오랜만이다. 삼치구이.
약간 이나의 집, 인천집 유명하지 않나?
근데 이나이지 인천집 <laughs> 사람 많으면은 너무 시끄러.
안 많을 것 같아.
일단 가보고 사람 안 많으면 가자. 가면은 맛은 더 있는데 시끄러워서. 저번에 여기 갔다.
오, 여긴 좀 덜하다, 바다 근처에.
저번에 갔던 데야. 인천집 보자 한번. 뭐 시켜? 배불러서 근데.
세트는 너무 세 개가 많다, 그치? 그러면
양이 많지. 아, 그럼 반반 시켜. 아, 이거 찐이네, 이거 약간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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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 찐이야. 간단하게 삼치에 처음처럼 하나. 간단하게. 야, 내 저런 핸드폰 썼는데. 저 애니콜 썼다, 애니콜. 걸면 걸리는 걸리버. 그거는 덩쿵.
이거 나도 그러니까 엄청 크네?
오, 이거 봐. 끓고 있어, 끓고 있어. 기름이. 한번 먹어볼까?
우리 애들
아, 옛날에 어릴 때 먹었을 때는 되게 약간 뻑뻑한 부위도 있고 막 그랬거든?
보자 어떤지 바뀌었는지.
맛있네? 아니, 옛날에 뻑뻑 부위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.
달라?
잠깐만. 맛있네? 잠깐만.
딱 기름 잘잘 흐르는데?
그러니까? 맛있네. 따뜻해. 야, 살아있네. 이거 약간 크다. 근데 그래도 덜 뻑뻑해 보이네?
그러니까 아니야, 전혀 안 뻑뻑해 보이는데?
그러네.
먹을게요. 맛있을 것 같은데?
맛있네?
안 뻑뻑해.
그러니까? 맛있네?
맛있는데.
그러니까 맛있네? 아, 옛날에 되게 막 그런 느낌 있었는데.
맞아, 나도 그랬어. 그냥
아, 이 소주 씨앗이가 살아있네?
맛있네.
그러니까 맛있네? 아니면 내가 그때 맛없는 데 가서 먹었나?
그때 뭐 우리 애들이랑 먹었으니까.
펜트하우스 유전은 먹자. 막장. 진로 책상.